코미디언 안영미가 태연의 가슴춤을 막은 키에게 분노했다. 삼 일 방송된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놀라운 토요일에는 안영미와 지혜은이 게스트로 출연해 토요일은 삐딱하게 주제로 꾸며졌다. 이날 안영미는 등장하면서 키를 혼내주려고 왔다라고 선전포고했다. 이어 제가 열심히 가슴춤을 밀었다. 십 년 넘게 밀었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어느 날 태연이 놀토에서 했다. 저는 너무 좋았고 영광이었다. K 팝스타가 가슴춤을 알린다는 게 영광이었다. 그런데 키가 갑자기 태연 춤을 막더라. 말이 안 되는 짓이다. 뭐 하는 거냐라고 분노했다. 그러자 키는 저는 그 춤을 즐겨 추는데 태연은 아직 조심스럽더라. 후배지 않냐라고 해명했다. 이어 나는 열려있다. 십 년 전에 안영미 누나와 둘이서 남의 결혼식에서 마주보고 가슴춤을 춘 적이 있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에 안영미는 키랑 나는 남의 결혼식에서 같이 춤추기까지 했는데 그래놓고 태연을 막으니까 배신감이 들더라라고 말했다. 이어 오천만 국민이 인도 영화처럼 때로 가슴춤을 췄으면 좋겠다라며 가슴춤 플래시몹을 하자라고 제안해 폭소를 유발했다. 이후 이어진 간식 게임 신 구조어 퀴즈에서 키가 정답을 맞췄다. 에스파의 아마겟돈에 맞춰 가슴춤을 선보이며 안영미에게 사죄했다. 이를 본 안영미는 지금 빨리 추고 싶다라고 말했다. 그러자 태연도 정답을 맞히고 가슴춤을 선보였다. 이에 안영미도 지원 사격을 나서 한을 풀었다. 이 모습을 보던 붐은 요즘 육아 때문에 못 추셨냐라고 물었다. 안영미는 마다. 금단 증상이 왔다. 너무 하고 싶다라며 한층 더 강렬한 가슴춤을 보여 패널들에게 충격을 선사했다. 문세윤은 아들이 본다라고 안영미 제지에 나섰다. 박나래 역시 엄마 그만해라며 아들의 신경을 대변했다. 안영미는 이게 바로 가슴 솔레이션이다라고 폭발했고 결국 붐의 제지로 마무리됐다. 이를 본 태연은 오늘 꿈꿀 것 같다라고 말했다. 한편 전국 시장 속 핫한 음식을 걸고 노래 가사 받아쓰기 게임을 하는 세대 초월 음악 예능인 놀라운 토요일은 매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에 방영된다.